달란트 부서원.
봉사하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나요?
봉사하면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봉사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전심의 예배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봉사자의 마음이 예배의 중심이 되어야 하기에 하나님과 나와의 더욱 깊은 시간을 위해 예배하게 됩니다.
어떤 사역을 하는 부서인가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는 말씀을 붙잡고 가스펠과 여의도 모든 순복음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과 함께 믿음 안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돕는 부서입니다. 예배 중보기도와 말씀 필사, 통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봉사하면서 은혜 받았던 순간 있으신가요?
예배를 준비하면서 찬양 가사를 묵상할 때와 예배 때 지체들과 함께 호흡하며 찬양 드릴 때 은혜 받고 있습니다.
봉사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 저희는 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달란트 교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